Hola. Sí, aquí. Eh, ya vengo por ahí. Me puedo ir para la 15. Ahora estamos otra vez para la 15. Ya.

어 금비야 아나 이거 채팅 창이 작아가고 잘안 보인다 어, 어떡하지 설정을 크게 못했어 아 어, 금비 안녕 아 전지혜님 여기 그리스예요 그리스 산토리니 <laughs> 맞는데 너무 예뻐서 라방 좀 켜봤어요 아 정말 혼자 보기 너무 아깝네요. 어. 어 신의 손 안녕 아 우람이 방송하는구나 아예 그리스 에 그리스 산토리니 아 진짜 이런 곳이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요 정말 와대 정말 덥기는 너무 더운데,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요. <laughs> 여기가 그 사진 찍는데 한 시간 기다린대요. 저는 이제게그 틈을 타서 이제 방송 켜봤는데, 와, 어, 진짜 너무 신비로운 곳이네. <laughs> 채팅이 멈췄어요. 채팅 좀 해주세요. 안 보여요, 저. 아. 맘마미아는 어, 이 섬이 아니라 다른 섬이더라고요. 맘마미아는 다른 섬이고, 이 옆에 섬 같고, 어, 다른 섬 같아요. 아 내가 찾아봤더니, 다른 섬이더라고요. 아, 진짜 이거 들고 있는 것도 팔 아프네요.

네. 예, 여기 그리스입니다. 어 제가 이게 안 보여요. 이게 글씨를 작게 했더니 아안 아, 보이네. 어느 분이신지 그리스인가요 여쭤봤는데 그리스 산토리니에요아 신에서 <laughs> 어, 여기 너무 더워서 입맛도 없고 정말 진짜 힘드네 힘든데 여기 오니까 아온 보람도 있고 엄청 여러분들 기회되면 한 번씩 꼭 와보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잘 보여요? 밥. 여기서 그냥 먹는 거는 그냥 뭐 야채 많이 주고 고기도 주고 그래요. 음. 지금 다른 분들 다 사진 찍으려고 줄서 있는데, 저 혼자 여기 와서 이러고 있어요. 아무도. 여기가 무슨 인생샷을 찍는다나, 뭐라나. 아, 진짜 여기 와보셨어요? 아, 저, 저 이게 작아서 글씨가. 잠깐만요. 아, 서울님 여기 와 보셨구나. 아, 예. 여기는 파라 마을이 아니 이아 마을이라는 곳이고 제가 묵는 곳은 파라 마을인데, 어 여기가 아마 이 산토리니 중에서는 섬에서는 제일 유명한가봐요. 우리 팀들이 오면은 보여주고 싶은데 아직도 못 오고 있네요. 줄 서서 있느라 저기 줄서 있는 거 보이시죠? 어, 우리 리차드 방님한테 라방 켰다고 얘기했는데 안 들어오시네요. 주무시나봐요. 제가 좀 자리 좀 옮겨 볼까요? 네.

<laughs> 백승훈님 반갑습니다. 선영 쌤 <손형쌤>, 보고 있나? 일단 <laughs> 토리니다 <laughs> <laughs> 이제 너무 더워요. 너무 뜨거워요. 진짜. 아, 히로니 반갑습니다. 산토리니 죽이죠? 정말 죽여요. <laughs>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기 너무 복잡해가지고.

채팅방이 멈추면 제가 안 보인대요. 특점이라도 찍어주세요.

Yo sí, creo, creo, creo que tengo mis son